올림픽은 지금 첫 번째 출전이고요. 목표는 그래도 메달 따는 게 목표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원래 예선에는 갔었거든요. 제 옛날에도. 근데 이제 딱 본선에서 떨어졌어요. 아, 이제 드디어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왔구나라는 생각이 좀 커서 이거는 제가 원래 지금 많은 팬분들도 다 제가 뜻을 잘 말 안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 부분은 행운이 들어왔으면 좋겠어가지고 이제 뜻밖의 행운이 들어온다 약간 그런 의미로 했고요. 네, 여기는 별처럼 밝게 빛나자 약간 이런 의미입니다. 그냥 일단은 다쳤을 때는 진짜 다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딱 수술하고 나서는 그냥 이제 원래 각도 내는 게 좀 힘들다 그랬거든요. 그 각도를 내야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것부터 내자 하는 생각으로 진짜 악착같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냥 약간 계속 잘해왔던 그런 플레이나 영상을 좀 자주 보고 그 템포를 좀 찾으려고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됐던 거를 생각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할 때, 아, 내가 이렇게 했었지 약간 이런 생각하면서 그 리듬을 찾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또 팀원들이 저를 좀 많이 의지하고 믿다 보니까 계속 언니 잘하고 있다 뭐 이러면서 좀 응원을 계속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영상 편지요? 어머나. <laughs> 어, 지금처럼 해왔던 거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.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을 응원해주세요. 대한민국 대표팀 화이팅!